생각하느라 음악을 <laughs> 고르질 못해서 아, 아쉽습니다. 늘 시작에 음악을 틀어드리면서 제가 어떤 음악을 좋아하나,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위로가 될 것이 무엇이 있나, 이런 걸로 시작을 했었는데 아, 못 찾았어. <laughs> 네, 잘 계시죠? 제가 월요일날 인사드리고 화, 수, 목 월요일날 인사드린 것 같은데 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소통하지 않으면 여러분을 또 오랫동안 또 못 뵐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다들 어, 댓글이 아, 예, 좋아 좋아 티비님 반갑습니다. 와, 동탄의 미래 허은아. <laughs> 어떻게 하면 좋아. 네, 동탄의 미래가 돼야 될까요? 대한민국의 미래. 우선은 어, 민주당의 미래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먼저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그 월, 화, 수, 목 지금 국정기획위원회에서 어, 국정위라고 하는데 거기에서 지금 이제 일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면서 아, 내가 부족한 점이 많구나. 아, 여의도 옆 문래동 출연해줘요. 어, 그때 불러주시기로 했었는데 포도잼님, 네, 불러주시기로 했으니까 아, 부르시면 가야죠. 네, 바쁩니다. 제가 보니까 일을 그게 이제 저, 저랑 맞는 것 같은데 저는 또 시키는 일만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고 일 만들어서 하고 제가 주도적으로 막 해나가는 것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창업하고 또 그 일을 오래 할 수 있, 아, 월급 나온, 월급 얘기를 안 해주시는데 월급은 안 주고 아마 수당 같은 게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얘기도 없으신 거 보니까 아, 뭐 없을 수도 있지 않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직 그런 말씀은 없었어요. 네, 얼굴 편안해 보이죠? 조금 힘들고 간만에 이제 머리 좀 쓰면서 고민하니까 그 점은 좀 힘들 수 있겠으나, 아, 잠깐만, 너무나 눈에 띄는 댓글이 있었어요. 우리 엄마 나이랑 같다. <laughs> 우리 엄마 나이랑 같은데라고 하셨는데 오십 대라고 하니 우리 엄마가 놀랬어요. 아, 그러셨구나. 동갑? 네, 여튼 반갑습니다. 아, 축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지금 수다 떨고 싶어서 여튼 왔습니다. 공짜로 부려먹겠습니까? 그럼요. 조금 피곤해 보이죠? 저 다크서클 좀 생기긴 했습니다. 음, 갓생, 갓생. 네, 아름답다. 축하드린 거 감사합니다. 우선은 지난번 제가 그 라이브 할 때 대부분의 댓글이 저를 축하해 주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위촉된 거 축하합니다 하면서 캐나다와 또 해외에서도 축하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친구도 있잖아요. 진짜 친구는 내가 좋은 일 생기니까 슬플 때 같이 슬퍼해주고 뭐 이렇게 위로해주는 건 또 누가 한대요. 할 사람들은, 그러니까 물론 그것도 가까운 관계이지만 내가 진짜 행복할 때, 정말 좋은 일이 있을 때 축하해주는, 찐으로 축하해주는 사람의 찐 친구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댓글을 쭈루루룩 보다가 제가 감동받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주시고, 아, 잘하라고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쁜 은하 언니, 도도솔솔. 네. 어, 국짐은 보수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에 너무너무 실망스러워가지고, 네. 저희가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지에 대한 거 고민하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기뻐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기획분과 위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기획분과 위원에서 티에프, 태스크포스 팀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거기에서 이 국가비전 티에프 위원으로, 위촉이라고 하는 것보다, 예, 위원, 꾸려지는 위원 중에 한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국가비전 티에프 위원으로 이제 활동하게 됩니다. 거기에는 김호기 교수님과 안병진 교수님 함께 하시는데, 김호기 교수님이야 뭐 연세에서 지금은 이제 명예교수신 걸로 알고 있고, 워낙에 이 민주당에서는 인정받는 분이시고, 또 안병준 교수도 마찬가지인데, 안병준 교수가 미래 얘기를 좀 많이 하시는 분이라서 제가 많이 배우면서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막 욕심을 내서 막 잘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을 너무 욕심내기보다는 배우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워낙에 다들 능력자이시니까 괜히 지금 서로를 이해하는 시간 없이 제 목소리를 내다 보면 아, 조금 오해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얼굴 조금 피곤해 보이죠? 예, 몸은 피곤합니다만 마음은 좋습니다. 아, 이재명 어, 대통령, 이 이재명 정부가 성공할 수 있도록 당연히 애써야죠. 음, 그래서 제가 이 티에프 국가 비전이라는 것은 앞으로 오 년 이재명 정부가 어떠한 비전과 어떠한 철학으로 가야 하느냐에 대한 걸 이렇게 정리하는 어떤 틀 구성을 하는 티에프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제 역할이 분명히 있을 것 같고 잘 해보도록 하고, 또 여러분들께도 좀 아, 여쭤, 아, 백만 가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맞습니다. 그거 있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거 해주셔야 어, 제 시간에 띵띵 뜨면서 합니다. 제가 나중에는 좀 일하면서 그 경복궁 옆에 있거든요. 지금 일하는 곳이. 거기도 한번 이렇게 돌아보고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했었는데 한번 보죠. 여튼 어, 내부에 아 지금 그리고 국정기획위원회의 많은 그 위원들은 지금 세종에 있습니다. 저희가 직접 세종에 가서 보고를 받았거든요. 어저껜 저희 갔다, 저는 갔다 왔고, 어, 저희 그 기획분과위원회는, 어, 보고받을 부서가 저 총리실밖에 없어가지고 저희가 지금은 서울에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어, 지금 일을 하고 있죠. 네, 서울에서 이제 지금은 보고를 받으면서 어떤 그림을 그려가야 되나라는 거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아유, 많은 칭찬해 주시고, 네. 그래, 출신이 뭐든 뭔 상관, 맞아, 맞아. 예. 아, 아는 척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꼭 여기 와서 그 울, 음, 뭐 남욕할 것 같으면 오지, 왜 굳이 오셔가, 아, 칠십이 년생 계십니까? 네, G. 네, 십만 먼저 찍고 백만 가죠. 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저가 민주당의 민며들기 하겠다고 하면서 제가 기존에 그 우리 제 사무실 있잖아요. 거기를 스튜디오 형식으로 좀 꾸미면서 손님, 손님, 그 의원들도 부르고 당원들도 부르고 이제 여러 가지 지금 그 유튜브를 라이브를 좀 해보려고 스튜디오를 예쁘게 꾸며, 꾸미고 있었거든요. 지금 꾸며서 좀 달라졌는데 거기서 한번 여러분을 좀 만나는 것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 여튼 민주당의 외연 확장을 이미 많이 크고 많은 지지자들이 있지만 또 다른 외연 확장을 하기 위해 좀 노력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그래서, 어, 제가 좀 끌고 가고 싶은 건 사실 국민통합이라는 것인데, 그 안에는 뭐 연령, 세대, 남녀 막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지역도 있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하나 묻고 싶어요. 저 지금 이 안에는 젠더에 대한 건 사실 없어요. 아, 너무 예민해질 것 같아. 그래서, 그래서 제가 지금 그 부분이 고, 고민입니다. 아, 그 국민통합 안에서 사실은 저는 청년 세대에 대한 얘기를 좀 담고 싶고, 그게 좀 그 통합, 통합. 아, 좀 더 진지한 얘기니까 이건 제가 좀 더 고민한 다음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질문 중에 이거 있었어요. 김용남 전 의원이 질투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저희 통화했고 제가 말씀드리니까 밥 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수당 받으면 밥 사라. 저희는 쿨합니다. <laughs> 그래서 서로서로 얘기하면서 어, 아, 여성가족부 가셔야겠네. <laughs> 네, 뭐 성평등 가족부인가? 그렇게, 아, 여성가족부라고 이름이 됐나요? 네. 우리 김용남 의원님 너무나 멋지신 분이니까, 아, 응원 많이 해주시고, 어, 챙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우리 당원 여러분들하고 소통해보고 또 앞으로도 계속 좀 소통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는지 한번 좀 여러분들께, 예, 성평등 가족부, 그죠? 그거, 그거 같아요. 성평등 가족부. 아, 아, 네.
아이고, 실망하신 분들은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오늘도 사실은 제가 이준석 의원에 대한 얘기를 별로 하고 싶지 않아요. 근데 할 수밖에 없는 게 있어서 그 얘기는 하나 좀 하고 가겠습니다. 어, 지금 보면 그 뭔가 자기가 인터뷰를 하는데 거기에 엉뚱한 소리를 좀 하는 게 있어요. 예를 들면은 어, 기사를 좀 보니까 정치 시그널에 출연해서 당대표를 다시 맡겠다고 합니다. 근데 개혁신당의 당대표 선거의 관전 포인트는 저는 아무래도 사무총장이 누가 되느냐. 물론 뭐 사무총장 세 번 하긴 좀 어려울 텐데 뭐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거 되게 궁금하고요. 그리고 계속 뭐 기존의 당대표가 평, 당대표가 어, 다른 생각을 하면서 당을 이끌어가면 당이 어떻게 되는지 보시지 않았냐 뭐 이런 식의 말을 했다라는 거예요. 네, 제가 한번 기사를 좀 한번 읽어볼까? 그래서 참 어이가 없더라고요. 제가 그 아직도 반성을 하지 않는구나. 아직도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렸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좀 답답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런 걸 저한테 제보해 주시는 분들 이제 이거 읽어보라고 하면서 기사를 보내주시잖아요. 보면서 좀 미련이 남았나 음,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는데, 어, 기사 보내준 거를 지금 못 찾겠는데 여튼 어, 신경을 좀 아직 좀 쓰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에서 일하고 있는 것도 좀 신경을 쓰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그냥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당대표 하고 싶어 하셨잖아요. 그리고 어차피 힘 있는 당대표 되고 싶었고 관리형 당대표 되기 싫어가지고 다른 사람한테 맡겨놨었던 거고 본인이 임명해 준 거 아니에요, 저. 저도 선출된 당대표였다. 오십 퍼센트 당원, 오십 퍼센트 또 여론으로 됐던 당대표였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그리고 뭐 이준석 후보가 나온다 그러면은 당대표에 또 누가 나올 수 있겠을까? 아, 나오려고 생각했던 분들이 상당히 당황스럽겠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제발 그냥 좀 백서를 쓴다고 하는데 반성을 제대로 해야 그게 백서가 되는 거다라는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 보낼 사람들은 그냥 잘 좀 보내주시고, 음, 자기 살 길 잘 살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음, 제가 십 년 정도 좀 공부하시고 관리하시고 좀 달라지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렸잖아요. 물론 지금 고소고발건에 대한 것들은, 어, 계속 진행이 되지만, 되지만, 음, 저는 뭐 여하튼 미련 갖지 마십시오. 저보고 자꾸 뭐 엉뚱한 소리 하시는데, 그리고 거기서 자꾸 거짓말 자꾸 하는데, 아, 그런 구체적인 얘기들을 저는 오늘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비전을 얘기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질문하셨던 분들 중에서는 국가 비전이 뭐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국정, 그러니까 뭐 국정기획위원회에서 하는 일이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이 계셔서 답변 드리면, 예전에 이제 당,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은 인수위라는 게 있어서 앞으로 기존의 그 대통령 정부, 뭐 모 정부를 어떻게 이어가고 또 새롭게 당선된 이재명 대통령의 정부를 이끌어가기 위해 어떻게 국정을 운영할까라는 뭐 설계도를 그리잖아요. 설계도. 그리고 이렇게 로드맵이라고 그래가지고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어떻게 할까 이런 것들을 회사를 창업하듯이 그, 그리고 또 각 회사에서도 일 년 성과 내고 내년도에 뭐 해야 될지 막 고민하잖아요. 그런 거를 오 개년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오 년 동안 하시는 거니까. 그래서 그 오 개년 계획을 세우는 것에, 어, 함께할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획위원 분과이고요. 그 외에 경제분과가 있고 사회분과가 있고 정치분과가 있고요. 그리고 또 외교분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이, 이 나라를 이끌어가는 그런 분과에서, 어, 이렇게 하나하나의 의제들과 정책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연구하고 보고서 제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거를 저희는 예를 들어 core value나 끌고 가야 되는 그 큰 틀 안에서 받아서 모두 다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거기에 백 대 과제 혹은 뭐 백이십이 될지 팔십이 될지 아직 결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우선순위를 정해서 예를 들어 백 가지를 하면 그 백 가지를 추려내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각각의 분야에 따라서 이거 저거 저거 저걸 갖고 오 년 동안 이끌어 가자라는 것들을 설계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시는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래서 그걸 어떻게 성과 낼 수 있냐. 그 성과는 어떻게 내는 거예요? 여러분께서, 국민 여러분께서 만족할 수 있도록 그 성과를 내려면 뭘 갖고 해야 되겠어요? 대통령이 되는데 공약을 내셨잖아요. 그리고 막 연설을 하셨잖아요. 그 현장에서 공약 내고 연설한 걸 들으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박수 쳐주시고 이게 맞아 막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런 부분을 골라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어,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게 사실은 보안이거든요. 보안, 보안인데 저는 이건 꼭 얘기하고 싶어요. 이재명 대통령이 다른 사람, 물론 이제 다른 정부도 그랬겠지만 이런 가이드를 주진 않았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께 공개합니다. 이건 공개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지시가 정부에서 원하는 것은 내가 말한 것을 지키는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예요. 멋지죠? 내가 공약했던 거, 그리고 연설했던 거, 그리고 협약했었을 때 것들, 그런 것들을 그래서 쫙 다 모아가지고 그 안에서 성과를 내자.
음. 그러니까 너무 그게 클리어해요. 그러니까 말한 걸 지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께서 당시 후보 때, 어, 어느 지역에 가서는 나는 그 약속은 못 지킵니다. 왜 안 되니까요. 뭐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대단하다. 어떻게 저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 다 된다 그러잖아. 대, 대부분의 후보들이. 그래서 그 부분을 상당히 제가 높게 샀었는데 그렇게 하신 이유가 있는 거죠. 말한 거를 지켜가야 되니까. 그래서, 어, 그 기준들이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말씀하신 거, 공약, 그리고 그 많이 협약 같은 것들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협약했던 내용들을 지금 쫙 다 정부와 같이 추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쭉 다 있으면 펼쳐놨을 때 사회, 뭐 정치, 뭐 경제, 외교 이런 쪽에서 어떻게 이거를 끌어내서 우리가 그걸 실행할 수 있을까, 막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 그거를 이제 보면서 가이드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 분과에서는 뭐 백 개 아니면 뭐 몇 개 이렇게 정해서 오 년 안에 이거를, 음, 로드맵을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일정에 맞춰서 그 길을, 길에 대한 거를 정해서 뭐 거기에 맞게 성과를 내자라는 거를 정리하는 거? 아, 제가 너무 다 아시는데 너무 어렵게 설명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 여튼 그런 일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막 머리가. 근데 이제 또, 어, 새롭게 좀 빠진 것이 있거나 창의적으로 할 수 있는 어떤 우리 국민들이 원하시는 게 있는데 우리가 놓친 게 있다면, 혹여라도 그 선거 기간에 놓친 게 있다면 그런 것도 제안해달라라는 말씀이 있어서 그게 이제 금주와 다음 주 초까지 그 제안들도 또 해야 되니까 아이디어 빵빵 나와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우리 그 지지자 여러분이 아이디어 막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통합에 되게 관심이 많고 소통하는 부분, 근데 아예 그 안에 들어있긴 합니다. 근데, 어, 그냥 말로만의 통합, 말로만의 소통 이, 이거보다는 어떤, 어, 위원회를 꾸리거나 어떻게 평가돼야 되고 어떤 성, 성과를 냈으면 평가가, 그러니까 성과에 대한 평가를 여러분이 해주셔야 되잖아요. 근데 나 평가하고 싶어. 근데 평가할 만한 곳이 없으면 안 되고, 그죠? 그리고 평가 기준이 뭐야? 이렇게 하셨을 때 저희가 기준은 이거예요. 이걸로 국민 여러분 평가해 주세요. 이래야 되고, 그리고 국정과제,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가고 싶은 게 뭐고 우리를 위해 뭐 해줄 거야? 라는 거를 제대로 막 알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떻게, 어, 커뮤, 커뮤니케이션, 그러니까 홍보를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도 함께 연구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지금, 아, 동탄 시장부터, 어, 아, 저는 철새가 아니라니까요. 네. 예, 아, 야, 마, 나 칭찬에 막 너무 많, 제가 혼자 지금 신나가지고 너무 좀 많은 얘기를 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도움 되셨죠? 네, 도움 됐으면. 그래서, 어, 오늘도 이제 정부에서 오신 분께서 설명해 주시는데, 국정과제 이 부분이 인기가 많았을 때는 이렇게 인지도가 높아지고 이, 이 국정과제에 대한 걸 여러분이 많이 아셔서 아, 그걸 하는구나라는 걸 알았을 때는 인기가 올라간대요. 성과에 대한 평가가 좋은데 모르면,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면 도대체 이 정부 뭐 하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면은 평가, 성과평가 지수가 떨어진다는 거지. 그래서 제가 이 라이브를 통해서라도 뭔가 우리 이런 거 할 거예요? 뭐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도 많이 알려주세요. 음. 그리고 지금 소통 플랫폼 지금 아마 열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한번 실행을, 시행을 기존 정부에서, 정부, 정부라고 할 수는 없죠. 공무원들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소통 창구가 열린 걸로 제가 대변인한테 얘기 드리고, 저희가 한번 보고는 받았거든요. 그것도 한번 찾아봐서, 어, 보시고 이게 문제가 있다, 이게 좋다, 이런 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포맷을 보고 이걸 유지할 거냐 말 거냐라는 것도 결정하는 거예요. 이번 정부의 가장 중요한 키워드 뭐예요, 여러분? 국민 주권. 여러분의 주권. 여러분이 만들어가는 대한민국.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이재명 정부. 대한민국의 미래. 국민들의 손에 있다. <laughs> 국민 주권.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국민들이 참여함으로 인해서 그 참여민주주의를 상당히 많이 강조할 거거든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지금부터 여러분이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사실 나는 막 이거 여러, 여러 가지 막 공부하느라고 나 그 플랫폼을 못 가봤는데 보고만 받았는데 한번 꼭 보시고, 예, 내란 종식. 그건 당연한 거고. 이번에 김병기 원내대표께서 아마 잘하실 겁니다. 까꿍. 네, <laughs> 감사해요. 이거, 아, 그러니까 나 진짜 이준석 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이준석 의원 얘기했는데요. 제발 좀 어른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하튼 여러분들께서 만들어가는 대한민국이라는 자부심을 가지시고, 우리는 뭐 도구. 그거 잘할 수 있게 어떻게 이 국정 운영 틀을 만들까. 아, 국가비전 같은 경우는 어차피 김호기 교수님 짱, <laughs> 안병진 교수님이 짱으로 잘 하실 테고, 저는 이제 백업을 해줄 거고, 또 다른 자문, 어, 그러니까 전문위원하고 또 뭐 정부에서도 많이 도와줄 테니까, 그게 이제 웬만큼 나오면 국민들께 저희가 뭐 해요? 보고 드려요. <laughs> 국민들께 보고 드리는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까지 기다리시기 전에 막 많은 얘기해 주시면 제가 그거 참고해서 어, 말씀 많이 드리겠습니다. 이야, 어, 저한테 막 어떻게 세네, 세뇌당했길래, 아, 제가, 아, 그리고 조대원 최고도 봤어요. 아시는 분도 계시고, 아, 모르시는 분도 계실 텐데, 개혁신당에서 제가 쫓겨날 때 제 편이 되어줬던 유일한 최고위원, 조대원 최고위원 계십니다. 그분께서 선거 기간에 그 딸 그 졸업식 두고 해서 미국 갔다가 올라, 그러니까 한국 귀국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뵀는데, 지금 당장은 이제 너무나 찐 보수이시기 때문에 아, 그 지금 함께 같은 당에 있지는 못합니다만 그래도 동지로서 만나서 대화하고, 어, 식사했거든요. 역시 좀 또 단단, 단단한 관계라는 느낌을 좀 받았고 너무 고마웠어요. 동지. 왜냐하면 우리는 힘든 과정을 그때 정말 조대원이라는 정치인이 없었다면 내가 육 개월 이상 이렇게 버텨낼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제가 이렇게 국정기획위원회에 와서 일하게 됐다라고 하니까 너무 기뻐해 주시고, 어, 허은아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해주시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 보고 있진 않겠지만 어느 순간엔 또 소문이 날 테니까, 음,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같은 당에서 같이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같이 하지 못하게 된다면 에, 그래도 각자의 자리를 응원하는 그런 정치적 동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쪽으로 오실 수 있도록, 음, 저도 노력을 계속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우리, 아, 더불어민주당이, 제가 그래서 더불어민주당의 좋은 점이 뭐예요 해서 당원들이 짱이다 라는 <laughs> 말씀을 좀 드렸는데 당원의 힘으로, 여러분의 힘으로 많은 분들이, 어, 저처럼 중도나 중도 보수든 계셨던 분들이 우리 민주당 쪽으로 많이 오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실 거죠? 네. 아유, 맥락이 없죠. 내가 수다를 떠느라. <laughs> 제가 오늘은, 어, 네, 맥락, 어, 어머머, 이십삼 분이 지났어. 네, 아유, 댓글 보고 알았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오늘은 저 위촉된 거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자기 일처럼 그 진짜 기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 부분 예, 말씀드리고 싶었고, 그 다음에 제가 국가비전 티에프에서 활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합니다라는 것과, 그 다음에 누구누구랑 함께하고 앞으로 여러분 아이디어 많이 주세요라는 말씀, 뭐 그런 얘기 들었고요. 아, 그리고 예, 이준석 의원 제발 좀 어른이 되라, 뭐 이런 얘기 했습니다. 아, 이십오 분 안에 끝내야 되, 됩니다. 그래서 똑똑하신 분, 아, 매불쇼 나가고 싶은데 지금 방송도 지금 당장 막 나가기가 애매한 게 좀 있어요. 혹시 이제 뭘 물어보는데 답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 또 보안 유지가 있어서 예전에 약속된 거랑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곳으로다가 지금 준비를 하고는 있는데, 네, 월급은 안 나오고요. 아마 수당이 몇, 얼마 정도 나오나 봅니다. 네. 아유, 많은 분들 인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오 분 되기 전에 끊어야 됩니다. 오늘도 힘차게 보내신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내일도 또 힘차게 하루 시작하자고요. 그리고 중간에 또 한번, 어, 제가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한번 저쪽에서 인사 한번 할 테니까 주말에 낮이라도 한번 봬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수다 떨고 <laughs> 수다만 떨어서 죄송해요. 댓글 읽어보는 거 아시죠? 댓글 읽겠습니다. 많은 말씀 주세요.